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삼성 누버거버먼 차이나 펀드를 가지고 계신 분께 좀 드리는 영상이기도 한데요. 액티브 펀드의 실력을 뽐내는 중이고 올해 하반기 중국 상황을 감안해보면 조금 더 보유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특히 이 누버거버먼 차이나는 액티브 펀드로서 아주 종목 발굴을 잘해서 좋은 수익을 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시장 지수 대비 아직 큰 초과까지는 아니지만 그동안 부진했던 거를 만회하고 있다라는 결론을 먼저 말씀드려봅니다. 자, 일단 해당 펀드의 성과를 살펴보면요. 최근 삼 년 기준으로 빨강색이 누버거버먼 차이나이고 앞서 파랑색이, 녹색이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던 이스트 스프링 차이나 드래곤 에이시아 펀드입니다. 못할 수 있어요. 뭐 좋은 구간이 있으면 뭐 지수 대비 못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 파랑색이 씨에스아이 삼백이잖아요. 반등하는 구간에서 잘 쫓아가느냐 이거든요. 누버거버먼 상당히 잘 쫓아서 올라가는 것을 이 그래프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삼 년 잘 만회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펀드의 규모는 아쉽게도 감소 중에 있습니다. 천이백억이 넘다가 지금 한 사백억 수준까지 규모가 감소 중이고요. 다만 펀드의 등급을 보시면 삼 년이나 오 년 등급 모두 다섯 개 중에 세 개니까 양호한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자산운용에서 제공하는 팩트 sheet 펀드 보고서를 좀 살펴봤는데요. 상위 보유 종목을 보면 텐센트, 뭐 차이나 컨스트럭션 뱅크 건설은행이죠. 알리바바, 뭐 Akeso 등등, 그다음에 럭셔, 프리시전, 뭐 아니 들어본 회사들이기도 한데 이게 좀 특이하지 않으세요? Akeso? Akeso라는 종목 아십니까? 제가 찾아봤습니다. 이게 상위에 보이니까요. 이런 종목을 잘 발굴해서 투자했으니까 성과가 나지 않았을까라는 거를 한번 생각해봤는데 Akeso가 중국의 바이오 제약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폐암 치료제 개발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에프디에이의 면역 항암제 치료제로 승인받았다라는 기사도 여기 사월달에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종목을 선제적으로 발굴해서 투자해서 성과를 낸 액티브 펀드의 진가를 보여줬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요. 펀드는 현재 제 비엠 벤치마크 대비했을 때 경기 소비재 비중이 살짝 높고 아이티 비중도 좀 높고요. 산업재 비중도 높고, 그러니까 제가 앞서 선호한다고 했던 국영재의 그 반등, 승자 독식 할 수 있는 그 산업재들의 많이 비중이 있을 것 같고요. 아이티 기업들, 그리고 임의소비재 쪽에도 일부 일 등 기업들이 들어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펀드 포트폴리오 종목 업종 구성으로 봐도 좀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특히 지금 현재 펀드 시장, 그 시장을 바라보는 view를 살펴보니까 관세는 이미 시장에 충분히 반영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미 중국의 기업들은 트럼프 일기 시절 때 뜨거운 맛을 봤기 때문에 공급망 재편이라든가 해외 수익 다변화를 이미 진행해 왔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생산의 거점을 동남아시아나 라틴 아메리카, 아프리카 등으로 다변화하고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실제 지금 실적으로 나타나고 있죠. 미국의 충격을 생각보다 적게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 국내 상황으로 봤을 때는 작년 구월 이후 재정정책 확대, 뭐 지준율 인하 등등 기사에 나오는데 이런 완화적 정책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어서 경기 하방을 받치고 있다. 그리고 부동산 거래량 및 가격도 일, 이선 도시 중심으로 안정화되고 있다. 소비 회복세도 점진적으로 진행 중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Akeso 종목을 발굴해서 올해 상반기에만 백육십육 점 칠이, 아, 구십칠, 구십칠 퍼센트네요. 연중으로 봤을 때는 거의 두 배 오르는 굉장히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중국은 이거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view입니다. 규제 국영재 산업의 구조조정에 따른 아까 산업재 섹터를 들고 있었잖아요. 산업재 업종들에서 승자 독식, 뭐 비효율적인 지금 이차 전지나 전기차 회사들 예를 들어 다 줄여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살아남은 특정 한 개 회사가 훨씬 더 탄탄해지겠죠. 이런 게 이제 승자 독식 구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기술주, 뭐 샤오미나 이런 것들, 알리바바나 이런 것들은 다행일 겁니다. 당연한 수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최근에 중국 시장의 급등은 일종의 약간 일시적일 수 있는 부분이라고 판단하는 게 좀 안전하지 않나 생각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누버거버먼 차이나는 이 파란색으로 보여드렸던 지난번 추천해드렸던 씨에스아이 삼백 이티에프보다는 조금 더 높은 초과 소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최근 일 년 성과에서 볼 수가 있고, 저는 차이나 항생테크에도 여전히 좀 주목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